둘째 날 새벽, 듀공 투어의 선두를 차지하기 위해서 새벽 기상했습니다.
Morning. 듀공 보러 가요. 지금 새벽 다섯 시. 졸려요.
Good morning. Hello, Korean. Good morning.
졸린 good morning 인사들을 서로 나누고 밖으로 나왔어요. 밖은 아직 밤처럼 깜깜합니다.
신발 두 개, 수트 하나.
멀리 갈 거라서 장비를 직접 꼼꼼히 체크합니다.
수트를 위, 위, 아, 밑에 깔아야 되나?
가서 장비 한 개 빠져서 다이빙 못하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마스크. 됐어요.
이거 한 거예요.
이제 출발합니다. Go go go.
아, so cute.
이수의 다이브로그.
듀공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차를 두 대로 나눠서 가는데 지금 한 차에 다섯 명, 한 분은 자 이렇게 주무시고 계십니다. 밴으로 약 두 시간 거리고요. 도착해서 배를 또 타고 한 시간 정도 간다고 하는데 맞나요? 자, 과연 우리는 오늘 듀공을 한 번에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나게 되더라도 듀공이 우리에게 곁을 줄지 의문입니다.
샵에서 밴을 타고 두 시간, 도착해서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이동하는 거리예요. 듀공을 실제로 만난다니 너무도 설레었어요. 듀공 투어의 참맛은 기다림이라는데 저희는 일찍 가니까 좀 괜찮겠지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여섯 시 사십 분.
다섯 시 기상, 여섯 시 사십 분 도착. 새벽에 출발해서 그런지 빨리 왔어요. 이곳은 필리핀의 유명한 권투선수 매니 파키아오가 만들었다는 사파리 동물원이에요. 여기서 표를 끊으면 관람할 수 있다고 해요. 저희는 여기서 잠깐 대기하고 아침을 먹을 거예요.
뭐야, 강사 삼 인이야 지금? 코스? 자.
우리 이러면서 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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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저기 지금 한번 발라드립니다. 마스크 갖고 오시면.
배 위에서 발, 발라도 돼요?
어?
배 위에서
어. 생각해 볼게요. 자, 그리고 스트립, 스트립.
아, 배가 스트립 사신 거예요?
이건 딱 one color밖에 없는데, 어, 이거 봐봐.
아, 이거 이쁘다, 근데 스트랩.
이렇게 해서
오.
안 사요.
정, 정세든.
<laughs> 안 사요.
일 등으로 오셨습니다. 자, 백 페소.
옛날 벤또네요.
이거 넣으시려면 넣으시고
응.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벤또 비빔밥 정말 맛있었어요.
돼요?
냈다 먹으라 그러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저희 팀과 함께 듀공 투어를 가게 된 프리다이빙 커플분께 깨알 홍보를 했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다이빙 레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아직 아니, 아니요.
강사신가? 두 분 다 그럼 two신 거예요?
저희 저 basic이요.
일 단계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basic.
basic 일 단계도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아니 갈 길이 멀었네?
이제 배를 타러 갑니다.
근데 여기 어떻게 타?
아니, 누군?
어, 무릎. 오빠 입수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게 더. 안녕. 바이바이.
두둥. 드디어 섬이 보이고 도착한 것 같아요.
오십 페소?
바다 위에서 코코넛을 파네요. 요런 건 먹어줘야죠. 아이도 열심히 장사를 하고 있어요. 두 개에 백 페소, 한 개에 오십 페소인 거죠? 그럼 우리 돈으로 한 개에 천이백 원. 엄청 저렴하죠? 밍밍하지만 여기서 먹어서 그런가 맛있었어요. 전날의 숙취를 확 날려주는 느낌. 시원했다면 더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바다 위에서 그런 걸 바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코코넛을 사 먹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말이죠. 듀공 폴리스에게 이제 안내사항을 듣습니다.
My name is Aljid Lakaba.
구십 퍼센트가 not or no.
Uh, do not kiss, do not touch, don't swim in front. No light, no flash, no drones.
That's all? Okay, thank you.
Yes.
아반 피나스 두 마리 다 물어봤어요. 듀공이 왜 멸종위기인지. 듀공이 태어난 지 육 개월 정도 되면은 어미가 분가를 시켜버려요. 독립시켜버려요.
아, 강하게 키우네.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다섯 명 한 팀으로 입수를 해야 하고 듀공이 나타났다는 신호를 주면 먼저 온 팀 순서대로 약 이십 분간 듀공을 만나고 오는 루틴이에요. 저희 팀은 둘로 나뉘어졌고 저희 배의 두 분은 freediver라 저는 세 번째 순번을 받았어요. 기다리는 동안 저는 프리다이빙 놀이를 했어요. 아시죠? 저 프리다이빙 이틀 배운 여자. 필터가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어디서 나온 용기인지 바닥까지 제가 내려갑니다.
다리.
해냈어요.
나, 나 이 정도면 일 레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로한 강사님은 에러난 컴퓨터를 바스켓에 넣어 감압시키려고 하시는데 바스켓이 자꾸 가벼워서 떠버리네요. 결국 탱크를 들고 다시 들어가시네요.
제가 저 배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잠시 탑승해도 될까요?
아, 파비? 에비피에서?
바닷물에는 발도 못 담그던 제가 바다를 헤엄쳐서 배와 배 사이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로서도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제가 이렇게 바다를 좋아하게 될 줄 정말 예전에는 몰랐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를 못 봤다면 얼마나 아쉬운 삶이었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니까요. 제가 오늘 여기 있다는 거 엄청난 일이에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듀공이 드디어 나타났어요. 프리다이빙 커플분들이 먼저 입수하셨어요.
듀공을 만나려면 조용해야 된대요. 근데 신기한 건 드론이나 이런 소리에는 되게 예민해서 놀라서 도망가는데 배 소리에는 이제 적응이 됐는지 어, 듀공이 멀리 있으면 다이버를 배가 데려다 줘요. 듀공을 오래 보려면 프리다이버 분들도 다이빙을 좀 배워갖고 다이빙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승전 다이빙.
이제 저희 차례입니다. 오늘은 수영복에 비씨디를 메고 들어가 봅니다. 나쁘지 않죠? 듀공이다. 신시디님 환도 봤을 때처럼 신나서 듀공을 촬영하시네요. 듀공과 함께 two shot 하겠다는 그의 욕심. 성공! 듀공 폴리스예요. 핀이 정말 독특하죠? 주의사항, 듀공에게 가까이 가면 폴리스가 바로 삐뽀 삐뽀.
When I look at the sun going down to other skies, all I want is to be there with a new state of mind, a place I've never heard of. I will walk like a nomad. I've been stuck inside my house too long. Can't stand being All alone, wasting hours on my phone. I'm ready to go now. On my way. I won't let fear hold me back. It's here to stay. I'm on my way. All of my dreams are now a step away. At the end of the world, there's something I can learn. Some good ideas will pop up with a new, different wind. I'm gonna let it take me to people that will trust me. I've been stuck inside my house too long. Can't stand being all alone, wasting hours on my phone. I'm ready to go now. On my way. I won't let fear hold me back. It's here to stay. I'm on my way. All of my dreams are now a step away. So here I am, about to explore. I feel I must like never before. I'll take a chance on reaching my shore. My heart is full of hope, I'm on my way and I won't ever stop. So here I am, I'm about to explore. I feel I must like never before. I'll take a chance on reaching my shore. My heart is full of hope, I'm on my way and I won't ever stop.
근데 애가 방향을 틀어가지고.
아, 너무 아쉬워요. 이대로는 못 나가겠어요. 다들 수면 위에 계시지만 저는 좀 더 둘러봐야겠어요. 듀공 말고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산호와 물고기들. 배까지 다 왔는데 저 조금만 더 있다가 올라갈게요.
오, yellow grouper 무리를 보러 갔다가 듀공이 앞으로 지나가네요. 이런 행운이. 듀공 포인트에는 정말 듀공 말고도 볼 것이 너무 많네요. 환도상어 포인트에도 볼 것이 많았던 기억이 나요. Main dish도 맛있지만 sub dish가 더 맛있다는 듀공 다이빙은 다이빙이란 표현보다는 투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저를 찾으러 오셨네요. 이제 배가 출발합니다. 다음 포인트에서 만나요.